고지가 앞에 보입니다.
너도 뚝뚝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그다음에 까라가 이걸 또 이렇게 준비해 왔답니다.
만들어 왔습니다.
비밀번호 저 재관둥이 오픈하세요.
일이삼사입니다.
야이씨.
지금 언덕이 꽤 길죠?
완만한 언덕이라고 써서 왔는데 계속 완만한 언덕이야.
와. 구글 맵이 완만하다고 했는데 안 힘든다고는 안 했네.
와, 바다 보인다.
우와!
와.
우와!
우와, 해변 뭐, 물 맑은 거 봐.
와.
입수.
우리도 들어가 볼까? 살짝 발만 담가 볼까?
아, 이 아침부터 <laughs> 아리가도.
아이.
오타루에 왔다. 제가 지금 이틀째죠.
네.
어저께는 큰 추억을 만들었죠.
와, 못 오는 줄 알았다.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우, 와, 이거는 저 상상도 못하는.
시원해요. 더운 거보다 낫지.
추워요. 심지어 추워서 나 이거 긴팔로 입었고.
<laughs> 그러네요.
오늘 우리가 어디 갑니까?
오타루를 갑니다.
오타루라는 곳을 가기로 한, 얼마 걸리냐 여기서?
아, 오타루, 오타루.
오타루 가는데 한 삼십 킬로미터대에서 끝나기 때문에.
아, 좋아.
아, 딱 좋네요.
평지로.
네.
네, 힐링 라이딩이죠.
좋아. 아, 그러니까 힐링 라이딩을 우리 보살 우리 삼세 씨야. 가라야 가자.
깐다.
아.
어.
<laughs> 힘드네요.
<laughs> 공기가 진짜 좋잖아요 여기.
힘드네요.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진짜 공기는 우리나라랑은 좀 많이 다르게.
어, 공기 완전 좋고 음식도 좀 입에 맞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가면서 또 용어좀 이야기를 한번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 이거 처음 휠 처음 꼈죠. 아비아브 알도 신형, 알도 투 신형인데 내가 야라 탔는데 다르긴 다릅니다. 그때 내가 오지연 선배랑 같이 내리막을 같이 내려왔는데 나는 맨날 타는 길이 거기잖아.
그렇죠.
아라뱃길.
그렇죠.
내려올 때 오지연 선배가 더 빨라야 되잖아.
아, 아.
행속거리도 길어야 되고. 근데 이게 더 길더라고. 여기 여기 휠도 보여주세요.
저도 맞습니다.
오늘 처음 끼워봤죠?
야,
근데 나 잘 어울린다.
딱 색깔 어울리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이거 아,
이쁘네.
림브라 이것도 계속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아직 림브 유저가 있기 때문에 아비아브에서 계속 신경 써주나 봅니다.
알겠습니다.
일본이랑 한국이랑 차도가 방향이 반대잖아요.
맞아요.
그렇지. 근데 또 새롭네요.
맞습니다. 여기 이거잖아. 저 트램.
트램.
신형과 구형이 있는데 같이 공존해.
<laughs> 조심하세요.
저건 신형이잖아요.
빠집니다. 오, 재밌어.
모르는 데 와서 이렇게 자전거 타니까 재밌어.
정지!
예. 조심해, 까라야.
어,
내가 너 넘어지는 거 못 찍는단 말이야.
이걸로 찍히잖아요.
아, 그런가?
<laughs> 넘어질 순 없지.
우리 여기서 한번 걸어가 볼까?
어, 시장이야, 시장. 와, 멋있어.
그러시죠.
여기 일로 가자, 일로, 일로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온 여기가 어디라고요?
장외시장이라고 수산물 시장.
네, 시장이네, 시장.
그래서 여기서 뭐 막 아침을 많이 드시나 봐요.
우리도 뭐 아침을 먹어야 되지 않겠어? 먹어야죠. 그럼 먹으려고 온 건데.
근데 저는 여기서 뭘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잘.
여기?
네, 아침부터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한번 들어가 볼래?
사카나야노 다이도 코로. 뭔 뜻인지 모르죠.
가격표 한번 보세요. 어, 엄청 비싸네.
아, 그러네요. 셋이 먹으면 십만 원이 시작이네.
아까 우리 저기 저 스시 집 있는데 글로 갈까요?
<laughs>
하, 여기 한번 구경만 해보고.
아, 이 안에 계신 분들 다 부자인가요?
부자입니다. 우린 아니에요.
아, 안에 계신
뭐야, 끝이야.
아까 우리 거기 큰, 큰 스시집 있지 않았어요? 초밥?
한번 가볼까요?
가보자. 거기는 어떻게 가격이 구성되어 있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예. 좌회전 라고.
좌회전 좀 이쪽이잖아요.
예, 그쪽으로 붙어야 돼요.
일부러 붙어서
일본은 정확하게 법을 모르겠지만 인도로 많이 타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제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인도로 가더라고.
그게 상관이 없나 봐요. 그 규율이 잘 돼 있을 줄 알았는데.
뚝배기도 안 아니야?
왜? 하마수시. 어? 한 점에 천 원?
한번 들어가 봐.
그럴까요?
그래도 왔는데 스시 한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기둥에 같이 묶어버려.
그래.
꼬박으라고.
어. 자, 우리 들어가서 가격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어어. 자물쇠를 만들어 왔습니다. 오케이.
어, 여기 싸네. 그래도 여기.
네.
백 엔 이러면 저렴한데?
여기 낫지. 응.
어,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저희가 값을 따지다가
우리가 뭐가 없죠?
가오가 있지?
돈이 없다. 가오도 없고 돈도 없다.
돈이 없다.
너무 가격이 좀 사악해서 그건 아니다 싶어서 아까 오다 보니까 좀 프랜차이즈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 가격이 여기 괜찮지 않습니까?
맞아요. 저 정도면 천 원이면.
한 접시에 뭐 천 원 뭐 그래요. 시키시죠 뭐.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어, 맞다.
오.
와, 이런 거 찍어줘야죠.
오, すごいすごいすごい.
이런 거 찍어줘야지. 와.
참기름이 싹 발라져 있어요.
어, 그러네요. 고소한 냄새가.
우리가 야, 씨.
오,
아, 우니 우니.
오.
음.
음. 음.
음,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음.
우니 먹어봐요. 오.
맛있어?
네. 짜가지고 퀄리티 떨어질 줄 알았는데 상태 괜찮아요.
나 맛있지?
근데 또 이 동네 사람들은 이게 안 맞는 걸 수도 있어요.
너무 여기는 하이 퀄리티다.
네. 네.
아니.
입맛 자체가.
일본 처음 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 뭐야. 이렇게 나옵니다. 기름집니다.
삼세 씨가 밥을 샀습니다.
다시 다시.
왜 삼세 씨가 밥을 산 얘기가 왜 그걸 왜 편집하려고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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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인 거야?
아니 아니요. 안, 안 깨졌어요.
내가 밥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안 깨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밥을 맛있게 먹었고, 근데 여기가 좀 가성비가 있지 않습니까?
잠깐만.
셋이서 오만 원 나왔죠?
네, 오만 원도 안 나왔어요.
에, 만 원이 안 나왔어요.
이 정도 스시를 이렇게 먹었다면 뭐 이걸로. 아, 우리 자전거 또 백 저기다 이쁘게 해놨고 까라가 이걸 또 이렇게 준비해 왔답니다.
아, 좋습니다. 만들어 왔습니다.
비밀번호 저 재관둥이 오픈하세요.
일, 이, 삼, 사입니다.
야이씨, 일, 이, 삼, 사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삼 킬로미터밖에 안 달렸네.
아 진짜요?
서다 가다 서다 해서 그래. 이게 가다 서다 가다 서다 하니까.
아니 난 복귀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밥 먹었으니까 어떻게.
복귀 아니야?
나는 분량 다 나온 것 같아.
참 재관둥이었습니다. <laughs>
가자 빨리.
와,
든든하네. 그래도 회랑 밥을 먹으니까.
좋네요. 네, 시장을 뒤로 하고 오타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긴 비싸요.
여기 비싸요. 고지가 앞에 보입니다.
저거 뚝뚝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씨,
그럴지도. 옆에
라멘.
어, 라멘?
평지 라멘 턱 턱 턱 홀 홀.
어, 어. 아,
예, 셋, 넷, 셋, 넷.
아, 저기 편의점.
회장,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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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동전 가져가세요.
아, 아까 남은 거, 남은 거.
제가 지키고 있을게요. 저 콜라 하나만요. <laughs>
이거, 이게 얼마인데?
아, 지금 저희는 보급 왔죠.
네.
지금 해가 떴습니다. 아, 다행히 또 해가 떠서.
안전하게 라이딩을 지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가는 중이에요. 조금 있으면 여기 뭐 어디라고? 오 어디? 도착한 데가? 오이도?
오이도. <laughs> 일단 먼저 해변에 먼저 갔다가 옆 동네로 또 이름 또 까먹었어.
로 가도. 네. 한국에 비해서 확실히 덜 더운 건 사실이야.
맞아요. 시원해.
그렇지만 안 더운 건 아니야. 초여름 분위기에서 조금 진한 초여름? 그 정도의 느낌.
비가 와가지고 살짝
네. 그래서 시원해.
가자!
가보시죠 또.
가자, 가자!
와! 어, 시원하다. 왜냐면
아, 시원하다, 바람.
지금 언덕이 꽤 길죠?
완만한 언덕이라고 써서 왔는데 계속 완만한 언덕이야.
와. 아.
계속 완만한 언덕이었을 줄이야.
어, 진짜. 구글 맵이 완만하다고 했는데 안 힘들다고는 안 했네.
그렇죠. 힘든 완만한 언덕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와.
와, 바다 보인다. 와, 오! 오! 카메라 보이나 모르겠다. 와, 대박.
맞아.
저 조심하요.
이러려고 자전거 탄다.
와, 이러려고 자전거 탄다, 진짜.
아.
다, 다 풀었다. <laughs>
어, 드디어. 어, 정신력으로 마지막 한 장은.
어.
아, 역시, 오! 비에이치는데? <laughs> 어, 온다.
아무도 안 보고 지나간 것 같은. 좋은 곳을 앞두고 포기하려고 했던.
자, 어디로 가? 가라야.
예, 꺾으면 돼요.
어디 꺾어? 널 꺾어?
일로요. 예.
됐어?
<laughs> 아사리 해변입니다, 여기가.
아사리판이야? 어, 물 깨끗하다.
와, 바닷가 보입니다.
와.
야, 여기 되게 좋다. 나 한국에서 느껴지는 그 바다랑 또 좀 다르네.
아, 그래요?
집들이 인접해 있다, 바다 근처에, 바로 옆에.
여기가 목적지라는데.
우리 목적지가 여기야?
네.
에?
어, 어, 사람이 있어. 어, 물놀이 한다. 우와, 해변, 뭐, 물 맑은 거 봐.
와.
와.
알아요, 입수.
입수.
우리도 들어가 볼까? 살짝 발만 담가 볼까?
건강해지는 해변이네.
아,
건강해지는 해변.
발을 담근 거 보이게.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발샷 찍을 거예요, 이렇게 셋이서.
발이라도 보이.
아, 존나 이뻐 보인다.
<laughs> 아야, 아이씨, 야, 너 나 여기다 묻을 거야? 내 발을 왜 여기다 묻으려 그래? 야, 남자끼리 뭐 하는 겁니까? 아, 진짜 이래 되는 겁니까? 야, 삿포로 와가지고 바다에 발 담그고 가네. 아유, 좋다. 아유, 야.
아, 나오니 좋네 또.
아! 아!
<laughs>
옆에 좀.
야, 근데 우리가 아까 그렇게 긴 내리막을 내려왔잖아요.
거기 아니야?
예.
갈 땐 그걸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예, 맞습니다.
근데 휠이, 아, 구름성이, 아, 뒤에, 뒤에서 딱 보여요.
느꼈습니까? 확실히?
뒤에서 보여.
네.
어? 내 거 버려야 되나?
얘도 지금 하고 왔는데 얘랑 나랑 이제 몸무게가 뭐 비슷비슷하든지 뭐 그 정도 할 텐데 같이 내려갈 때 훨씬 빠르더라고 느낍니다.
페달링을 안 하는 게 보이는데 멀어져.
전보다 확실히 더 잘 굴립니다.
음, 느낌이 와, 체감이 되나 보네.
제삼자가 봐도 뒤에서 보여서 주변을 해야 되나요?
어.
아사리.
아사리 판이네.
아사리 판입니다.
아사리판입니다. 아사리판.
어, 독수리인데 저거? 어? 독수리였어요.
어.
와, 해안. 오! 와, 어떻게 올라오냐 이거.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타루 시고 여기가 오르골 성당인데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했습니다.
아, 시원하네 여기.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 시, 너무 시원해서 너무 마음에 들고.
네.
나는 이 오르골 소리가 좋아 그렇게.
딱 유독 한 소리가 잘 들리면 그거 사야 돼요, 찾아서.
음, 돈이 없어서 안 사는 거지 뭐. 오타루에 왔다.
자전거 타고 복귀는 무리인 것 같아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는 거죠, 맞죠? 타고 갈 수 있는 거였죠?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솔직해져야 돼. 솔직해져야 돼.
어, 솔직해, 솔직해.
아, 야루가 있었어.
어, 아니
동생이 형들을 죽이기 위한 평지 칠십 킬로미터라며.
아이고,
아라뱃길 생각하고 왔단 말이야.
아, 그치. 왕복 아라뱃길. 에이, 껌이지.
잘하셨어.
그랬는데 낙타등이 계속 낙타야. 잘못했어.
그래서 구경 잘하고 이번 라이딩, 네, 성공이죠.
맛있는 거 먹고 성공이지 뭐.
그렇지.
바다 좋았어요, 저 되게 만족해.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 너는 좋은 경험이었지.
이제 다음부터 라이딩 얘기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여행을 안 갈지도 몰라.
우리 다음 스케줄도 또 있잖아.
그죠?
근데 자전거 세 대를 이렇게 실을 수 있는 것도 되게 신기해요. 이것도 지-, 진짜 꿀팁이에요, 이거.
진짜 짱이야.
음.
나 깜짝 놀랐어요.
와, 저기 들어가네.
일단 된다는 팁, 꿀팁.
대신 휠을 다 이렇게 하나씩 안고 타야 된다.
아, 안고 있다. 휠 하나씩 안고 있어요. 삿포로에서 오타루 라이딩 끝.